영화 마더에서 불량배를 쫓아내던 숯불맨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긴 그는 황해에서 김승현 교수로 등장, 아저씨에서는 생활형 형사로, 점쟁이들에서는 시민스님으로, 범죄와의 전쟁에서는 악질 검사 조범석으로 등장하며 본격적으로 관객의 시선을 사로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변호인에서는 공안 경찰 차동영 역으로 사회의 어두운 이면을 날카롭게 그려냈습니다. 타짜 신의 손의 장동식, 강철비 시리즈의 곽철우와 박진우, 곡성의 전종구, 아수라의 김차인, 남산의 부장들의 박용각, 소방관의 정진섭까지 그는 권력과 혼돈 속 인물들을 입체적으로 표현하며 믿고 보는 배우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다시 그를 스크린에서 만날 날을 기다립니다.